음, 이거 소리가 아니야.
지고 울지 마.
이거를 나비만으로 가라고? 나비만 안 보이는데? 비밀번호는?
일공공사.
잠시만, 잠시만, 빨리 들어가야 돼. 아, 됐다. 들어갔어. 준비.
자, 자, 갑니다.
글러브. 잠시만, 왜 이상해? 지금 키보드가 이상해.
거짓말하지 마!
아니야, 키보드가 이상했어.
브라운지도 지금.
아니라고, 진짜라고.
가보, 가보자.
가자. 가보자.
이, 이번에는 과연 잘 쳐지나요?
하하. 마술.
잘 쳐지나요?
건강지.
잘 쳐지는구만.
정, 뷰티풀.
플라워, 풀, 어,
풀이야.
풀떼기,
기러기.
기름틀.
틀다. 아, 네. <laughs> 아!
<laughs> 틀딱이 말인가.
안 돼! 법사. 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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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융. 누가 나한테 귓속말로 보내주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보내주십시오. 킥킥킥킥킥킥. 아, 이거 안 됐지?
<laughs> 틀,
뭐 해야 돼, 이거? 오, 되네. 오, 있네.
영어 끝말잇기 한번 할래?
어, 그래.
라운드를 좀 줄여서.
응. 아는 단어 있어? Oh my god. <laughs>
안 되네?
나비.
왜 안 돼?
단어를 써야지. 영어 단어.
호호!
나비. 안 되네. 나, 나비기,
와! 잘한다!
오, 에, 아, 에, 어려워.
와, 근데 잘 쓴다, 영어 진짜.
날먹 에바야.
날먹 중 날명 아니냐고? 맞아. 난 할 줄 몰라.
<laughs>
라이트. 영어 잘하는데, 은근히?
영어 개못해.
너가 못하는 거면 나는 뭐야?
강주인 좀 많이 못하는.
맞아. 난 진짜 못해.
포켓몬스타.
준비.
어, 이거 진짜 이상한 거 나올 텐데.
진짜?
준비. 내가 그리는 거야?
어, 그런 거 같아.
형, 아, 잠시 말할 뻔.
<laughs> 어, 귀여워.
이거 포켓몬스터랑 관련이 없어. 어, 이거 너무 이상한데, 이거, 이거야. 조성이.
성장.
성장?
성장.
사람들은, 오잉?
맞아. 감자령이.
어, 이거 알 듯?
강, 강지 어떡하지?
왜?
나 다, 나 실수로, 그, 봐버렸어, 화면.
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너, 이거 너 지금 깨고 있는, 어, 뭐야? 어이, 뭐야?
아, 미안해. 미안해. 잘못해서 봤어.
방풀 뭐야?
응.
아, 뭐야?
<laughs>
방풀 뭐야?
아, 실수로 봐버렸잖아.
너 진짜 사기친다.
아니, 채팅 보려고 했다가.
거짓말하지 마. 아니.
<laughs>
십자마의 풀이? 이거 막판하고 라디오를 하던 이제 쉬러 가던 하자.
그래.
응,
좀, 아무래도 뜻을 그림 안 그리면 좀 눈치가 보일 타이밍인 것 같긴 해.
응. 레디.
좋아, 레디!
이건 뭐야? 십자말풀이? 아, 눌러서
응?
이렇게 눌러서 파, 하는 건가 봐.
뭐지?
너무 어려운데, 잠시만. 잠시만, 너무 어려운데?
뭐 이런 그림이 다 있어. 접어!
접어. 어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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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, 왜, 왜? 뭐야? 왜 따다다야?
아니, 엄마가 문 열었길래 혹시 말 걸렸나 싶어서 무서워서.
그래서 따다다 한 거야?
응.
귀엽다.
하하.
이따 작업할 때 심심하면 내 방에 놀러와.
좋아.
알았지? 오늘 우리 여섯 시간이나 같이 놀았어.
응, 놀러 갈게.
진짜 고생했어.
안 돼. 세상에. 좋아.
응.
고생했어.
오늘 방송 너무 고생했어. 나비!
응.
고마워.
고마워, 강지.
오늘 감자랑 놀아줘서 고마워.
감자, 고마워.
나도 고마워.
고마워. 자다가,
응?
빠이. 땡. 아닌가, 여기서 방송을 끝내는 거야?
네.
아니면 내가 나가는 거야?
너가 <laughs> 나가는 거야.
어, 좋아.
일단, 아, 고생했어.
빠이빠이. 응,
오늘 재밌었어.
응, 재밌었어. 빠빠.
빠빠. 어, 나비 고생 진짜 많았다. 음.